와, 우리 베리굿!
와우, 베리굿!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와!
자, 우리 그러면 청취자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 모이신 여기 분들에게 오늘 이 노래를 듣고 첫 마디가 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베리굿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분들. 오늘 기분 어때요?
Very good이죠.
베리굿 나왔네요.
아니, 근데 우리 베리굿 여러분들 오늘 처음 뵙는데 인사 좀
예, 예.
네.
부탁드립니다. 각자 자기소개도 부탁드려요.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Good, good. Very good.
Very good. 안녕하세요, 베리굿입니다.
안녕하세요. 베리굿입니다.
아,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한 분 한 분 저희가 목소리도 듣고 싶거든요.
아, 네, 안녕하세요.
그렇죠.
열아홉 살 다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 다예 씨.
와.
네, 안녕하세요. 베리굿 리더 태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베리굿 둘째 서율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열아홉 살 세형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열아홉 살 고운입니다.
와, 아니, 지금 남자분들 함성 소리가 좀 적어졌는데 넋 놓으신 거 아니죠?
네.
어떻게 시선이 저한테 있다가 <laughs> 또 다 이쪽으로 이렇게.
아니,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건 열기가 거기 있어도 원래 오 인조잖아요.
너무 예쁘세요. 예. 네. 아, 멤버 같아요? 예.
육 인조라고 해도 괜찮을 만큼.
육 인조. 아, 아.
오, 맞아요. 네,
여러분 괜찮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 네.
이야, 열기 멤버 들어가네. 베리굿입니다.
어, 뭐, 뭐 드시고 싶으세요?
예.
<laughs>
Very very blueberry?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베리굿. 자, 인터뷰 좀, 좀 해볼 텐데요.
네.
네. 아니, 어쩜 이렇게 실물도 예쁘시고, 이렇게 몸매도 예쁘시고, 관리하는 비법이 있을까요?
아,
자, 누가 제일 예쁘신 분이?
자, 누가, 예, 예, 마이크 잡았네요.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는.
아, 아, 저희가 저녁 여섯 시 이후로는 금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어.
아, 그렇게, 아, 그렇게
지금 컴백을 준비 중이기 때문에 저녁을 안
야.
뻔한 비법
먹어요.
그러니까 닭집 사장님이 진짜 싫어하시겠네요.
말고. <laughs> 그렇죠.
여섯 시 이후로 치킨 시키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 예.
네. 근데 이제 먹지 말라고 하면 안 될 것 같고, 특별한 비법 없나요?
혹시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 안 계세요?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
어, 무조건 먹어야죠.
어, 그럼요.
네, 먹으면서 진짜 저희는 어, 안무실에 있을 때나 촬영으로 이동을 할 때 차에다가 이제 구십 년대 노래라든지 아니면 저희 아이돌 노래라든지 틀어놓고 막 막 춤을 추면서 칼로리를
그런 다음에, 네. 네. 예, 예. 어. 네.
오, 소모하시는군요.
그러면서 소비를 합니다.
아, 그러니까 구십
네, 가만히 안 있습니다.
어?
년대 노래를 틀어놓고 칼로리를 소모한다.
네, 네, 네.
아니, 구십 년대에 태어난 분들이 구십 년대 노래를 알아요?
근데 워낙 이제 히트가 된 곡들은 다 아니까.
예. 그러면 한번 들어봅시다. 어떤 노래 알고 있는지. 자, 구십 년대 노래 중에서 뭐 김건모 아저씨도 있고, 뭐 오늘 나중에 권성국 씨도 나와 계시잖아요.
들어봐야겠네. 그렇죠. 쿨도 있죠. 아, 그럼요.
예, 예.
<laughs>
자, 어떤 노래 알고 있어요?
하늘은 우릴 향해 열려있어. 그리고 내 곁에는 네가 있어.
좋습니다. 내 곁에는 네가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아, 이러지 마십시오. 예, 여러분.
해주세요.
이게 라디오 방송이라서 다행이죠.
아,
티비면 큰일 날 뻔했어요. 제가 옆으로 다가갔거든요.
방송 못 나갈 뻔했네요. 예. 자, 우리 베리굿 정말 얼굴도 몸매도 예쁜 베리굿 앞으로 또 활동에 기대가 많이 되는데 두 번째 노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베리굿의 두 번째 노래 어떤 노래인지 소개 좀 부탁드려요.
저희 두 번째 곡은요, 요즘 너 때문에 난이라는 곡으로 저희가 저번에 활동을 했던 곡이고요. 어, 많이 더우실 테지만
네.
네.
박수 많이 쳐주시고 호응도 많이 해주세요.
덥죠? 네.
박수 많이 해주세요.
저희가 사실 아까 여기 처음에 왔는데 헬기도 두 대나 있고 또 패러글라이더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 예. 스카이다이빙.
스카이다이빙.
예, 패러글라이딩이 아니고 스카이다이빙.
네. 어, 스카이다이빙.
예, 예.
그리고 또 이렇게 분수도 나오고 그래서 사실 저기 안에서 저기서 보트도 타고 싶고 스카이다이빙도 너무 하고 싶은데
오. 자, 그러면 이번 두 번째 노래 잘하시면 저희가 보트를 태워드릴 수 있는
태워드려요?
아,
승선권을, 승선권을 군수님한테 제가 전화 한번 드려볼게요.
정말요? 진짜요? 아, 아, 네.
군수님한테 되는지 안 되는지. 예.
알겠습니다.
네, 좋아요.
자, 구십 년대 노래, 아, 아까 들어봤고요. 아,
네.
네.
요즘 너 때문에 난, 너 때문에 난, 그쵸?
네.
네, 맞아요.
이 노래 저희가 한번 들어볼 텐데,
네.
네.
와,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의 활동도 무궁무진할 것 같은 우리 베리굿 큰 박수로 여러분 두 번째 무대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